캐나다 스타 필라테스 국제공인 강사, PMT 재활 전문가 과정 수료, 운동 처방사 과정 수료, 필라테스 전문 서적 폼롤러 홈필라테스 저자, 10만 팔로우의 바디멘토, 강남 유명 필라테스 샵 이은형 원장.
필라테스가 좋은 이유는 우리 몸의 중심 근육인 복부 근육, 척추 주변 근육, 골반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전체적인 자세를 좋게 해줍니다. 특히나 여자분들은 선이 예뻐지는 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필라테스는 길고 예쁜 근육을 발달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선을 아름답고 그다음에 탄력 있는 몸매로 바꿔줍니다. 필라테스 중에 reformer라는 기구가 있어요. reformer는 스프링의 저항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인데요. 거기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이제 홈트롤러가 굴러가는 그 효과를 통해서 여러 가지 동작들을 응용해서 10가지 정도 저희가 한번 접목시켜 봤습니다. 그래서 필라테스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거나 아니면 주변에 어디를 가야 될지 몰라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간단하게 홈트롤러를 이용해서 필라테스의 동작들을 같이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같이 드리는 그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은 진짜 집에서 누가 나를 가르쳐 주는 것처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매일매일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꾸준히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간다는 것보다는 집에서 매일매일 10분씩, 20분씩 조금씩 시간을 내서 같이 운동을 하시면 훨씬 몸도 건강해지고 필라테스 몸매처럼 예쁜 몸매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